자, 그러면은 저희는 잠시 뒤로 빠져 있겠습니다.
咁我哋全部都褪後啲，俾哈明呢個位置先。
언제 이기냐?
1, 2, 3 하면 Please, count please.
大家一二三之後咧，就一齊去數1至10個咯
자, 이제 저랑 놀 시간입니다.
喎。呢個時候就同我一齊玩啦。
자, 아시지 않았어요? 1, 2, 3. 해볼까요?
네. 야!
1, 2, 3! 카운트 안 해.
點解 Pli 你唔 當佢數1至10嘅？
저를 많이 전환하세요. 오늘 이제 자기 전에 생각날 겁니다.
大家瞓覺之前會諗起我㗎啦。
오, 고생했어요. 기다리느라.
大家都辛苦晒啦，
저 잊으면 안 돼요.
唔可以唔記得我㗎。
네.
야.
어이네.
네. 네.
좋습니다. 자, 그래도 <clears throat> 앞으로 나와주세요.
大家翻嚟前面先。
야!
자, 이대로 끝나기 좀 아쉽지 않아요?
그죠, 아쉽죠.
大家係咪如果我哋就咁完咗有啲可惜啊？
아쉽죠? 뭐 하나 보여드릴까요?
不如我哋俾啲嘢你哋睇。
오늘 혹시 저녁 main dish가 어떻게 되세요?
야!
大家今日夜晚嘅 main dish 係乜嘢咧？
오늘 저녁 main dish는 저희가 먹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왜 이렇게 거창하게.
大家夜晚 main dish 係同我哋。
아, 나 힘 죽어버렸다.
오케이, 그러면은 우리 은호 형이랑 작곡자 형들 노래를
네.
아, 진지하게 부를게요, 저 그러면.
예. 맨날 제가 짧게
咁咧，我哋少少嘅唱一段。
멋있게 쳐주세요. 너무 거창했어요, 소리가. 자, 자. 부를까요?
오케이.
5.
아, 센터 한번.
아, 뭐라는 걸부터 가는 거죠? 아, 뭐라는 거야.
<clears throat> 아, 거기서부터예요?
네.
여기 센터 한번 여기 가운데.
아, 예. 자.
자, 준비됐어요? 자, 가볼게요.
네.
1, 2, 3. 아, 뭐라는 거야.
With the main dish. With the main dish. With the main dish.
Yeah. Because we the main dish, main dish. 맛봐라 main dish. 미안해 우리가 잘난 것이야 selfish, fresh. 맛봐라 main dish. 우리 폼나게 위로 더 let, let, let.
에이.
Main dish, main dish.
야!
어때요? 맛있었어요?
點啊？好唔好食啊？
자, 이제 공연 한 번 더.
又嚟兩次？
너무 많이 먹으면 체하는데 괜찮겠어요?
我食太多會醉喎，O 唔 OK 㗎？
아니야. 두 그릇까지 괜찮아요.
食兩碗係OK
두 그릇까지 괜찮아.
아, 좀 더 제대로 해야겠네요.
嘅，
디저트까지.
아, 디저트까지 들어가요.
好似食埋甜 品咁。
오케이, 자 그럼 우리 플리 우리 플리 bulk up.
근데 우리가 바뀌었나? 쉬고 아, 그냥 그 자리에서? 오케이, 오케이.
자,
너 그때.
咁我哋再嚟一
가볼까요?
네.
次咯
One, two, three. 아, 뭐라는 거야?
We can down with the main dish. With the main dish. We can down with the main dish. We can with the main dish. Main dish. Everybody 맛봐라 main dish. 미안해 우리가 잘난 것이야 selfish, fresh. 맛봐라 main dish. Main dish. 우리 폼나게 위로 더 let, let, let.
에이. 자, 마지막으로 제가 지금 갑자기 생각난 아이디어예요.
喎。我而家突然之間。